그럼 그래야 내일 일찍 끝나고 물김치 담아서 물김치 썰어서.
와, 오늘 대박 맞았습니다. 이야, 이게 산에서 딴 <laughs> 표고버섯입니다. 와, 엄청납니다.
가만있어. 요거 앞으로 좀 놓고.
충분해요. 우와,
바위에다 버릴까?
아, 엄청난 거예요.
어.
네. 무 구덩이를 만들었습니다. 겨울에 보관했다가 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덮고서 흙을 덮을 겁니다. 벌써 김장무하고 남은 무를 묻었습니다. 이곳입니다. 이곳에 저장된 무를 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꽃무릇이 지고 나니 이렇게 잎이 나왔습니다. 내년에도 이 자리에 꽃무릇이 필 것 같습니다. 꽃무릇이 왜 상사화인지 노랗게 꽃대가 말라 죽어가니까 잎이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10여 뿌리를 심었는데 그동안 안 나오다가 다시 이제 겨울이 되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꽃무릇 잎입니다. 내년엔 이 대나무밭 속에도 꽃무릇이 필 것 같습니다. 올해는 딱 두 대만 피었었거든요. 팻말로 써 붙였는데 나무도 썩고 이름표도 부러졌지만 처음으로 꽃무릇의 잎을 보고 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꽃무릇이 잠을 잤었나 보네요. 내년이 기대가 됩니다. 어저께 표고버섯을 땄는데 이쪽은 관리를 잘못하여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표고버섯은 포기를 했었는데 저 위쪽에 있는 나무들에서 표고가 열려서 많이 땄습니다. 내년 봄에도 고로쇠 수액을 이곳에서 채취할 겁니다. 나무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고로쇠 수액은 예전부터 해오던 거라서 내년 봄에 이곳에 고로쇠 수액을 다시 채취해 볼랍니다. 작년 봄에 표고버섯 종균을 넣었는데 관리를 못해서 다 죽은 줄 알았던 것이 그래도 표고가 열려서 어저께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도 많은 양이 아니어도 기분은 좋았습니다. 이곳은 대나무 숲입니다. 대나무 숲에는 아직도 작은 돌, 큰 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심으면 자란다고
진짜요? 누가?
누가 그래?
그러던데?
응? 말도 안 돼.